할렐루야. 오늘 욥기서 1장 21절 말씀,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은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다 하고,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지쳐 있습니까? 목사님, 성도님들, 교회, 사업체 모두가 지쳐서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많은 낙담과 좌절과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시대에 여러분 오늘 욥을 통해서 이 시험하는 우리의 모습을 욥을 통해서 한번 이겨내보자. 이 코로나는 하나님께서 하시고 욥처럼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을 우리가 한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이 어렵고 힘든 고난의 일들을 이겨내보자는 것입니다. 시험이라는 것은 우리 신앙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순종하고 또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이겨내는지 지금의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또 판정해보는 것이 시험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시험을 당하고 있습니다. 욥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세 가지의 큰 유혹을 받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시험을 받게 되는 것을 우리는 욥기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욥기서 2장 7절에서 8절 말씀에 보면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라는 말씀도 있죠. 제일 먼저 욥에게 준 그 시험의 첫 번째가요, 재산을 완전히 빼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욥기서 1장 11절 말씀에 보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아멘. 사탄의 첫 번째 시험은요, 욥의 재산 모든 재물이 송두리째 사라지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사탄은 욥의 모든 소유물을 그냥 빼들어간 겁니다. 그가 하나님의 정말 모든 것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욕할 것이라 생각하고 제일 먼저 시험을 당하게 한 것이 재산을, 소유물을 그냥 마귀가 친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귀가 그때 욥에게 분명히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야.
제 인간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필수의 조건이 재물인데 이 재산을 완전히 다 빼들었으니 욥이 분명하게 저 하나님을 욕할 것이야. 멀어질 것이야. 그리고 엄청난 불평불만으로 하나님을 만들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과는 압니다. 돈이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죠. 필수 불가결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은 인생이 돈 때문에 웃고 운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욥은요, 이 욥기서를 잘 보시면은 시험을 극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때 가장 힘든 것이 재물 아닙니까? 재산 아닙니까? 재산을 다 빼들어갔습니다. 이겨내십시오. 욥이 이겨냈단 말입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이 있습니다. 욥기서 1장 20절 말씀에 보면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라고 했습니다. 욥에게 재산이 없어지자 말자 이번에는요, 자식들이 모두 참변을 당하게 죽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요, 사탄의 두 번째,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었는데 이런 마음의 번민과 그리고 충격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큰 충격을 당했는지 옷을 찢었습니다. 그 옷을 갈기갈기 찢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머리털을 밀고는 어떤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영광의 상실, 하나님에 대한 그 우러러보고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모든 것들이 상실하는 모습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욥은요, 고백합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이라면요, 힘들 때 불평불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재물, 재산까지 다 빼들어갔는데 이제는 자녀까지 참변을 당하는 일들을 겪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욥은 고백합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라고. 그 고백을 통해서 이 자식에 대한 시험도 극복하게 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또 이뿐이었습니까? 욥은요, 2장 욥기서 2장 5절 말씀에 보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겠나이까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한국 속담에요, 돈을 잃은 것은 작게 잃은 것이요, 명예를 잃은 것은 많이 잃은 것이요, 그죠? 건강을 잃은 것은 모두를 잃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 속담. 사탄은 드디어 욥의 건강을 가지고 마지막 시험에 임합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재앙도 받지 않겠느냐라고요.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욥의 세 가지 시험을 지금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는 겪고 있습니다. 재산을 잃었습니다. 자녀를 잃었습니다. 나의 건강도 잃었습니다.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는 사업체도 잃을 때도 있고 가정도 파괴가 되고 교회에도 많은 마귀의 사탄들이 지금 우리를 사자의 입처럼 삼키려고 지금 호시탐탐 노려보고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신앙의 욥의 신앙처럼 이런 모습들을 겪게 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됩니까? 오늘 저는 이 욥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 세 가지 시험을 통해서 우리 코로나를 통해서 겪는 모든 환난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왜냐하면 욥이요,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끝까지 나아간 모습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라실 우리 목사님 아시죠? 그 목사님은요, 원래는 여성적으로 옛날부터 성냥회사 그리고 비누공장 등 많은 사업을 경영하셨던 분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방직에 필요한 모든 세트를 공장을 경영하면서 돈을 많이 벌게 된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맏딸이 뇌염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한 달 만에 또 어머니도 돌아가게 됩니다. 게다가 사업도 망하고 남편 또한 다른 여자를 통해 얻어서 떠나는 아픔을 가정사에서 겪게 됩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생각하고 있을 때 그때 바로 삼각산이라는 기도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신학교에 들어가서 여자 주의 여종이 되셔서 결국은 이런 놀라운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에, 신학의 역사에 획을 긋는 놀라운 목사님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고백했던 말씀이 있었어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는 고백을 우리 최장신 목사님을 통해서 많은 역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죠. 이같이 여러분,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를 겪고 있습니다.
욥이 겪은 상황과 환경과 고난들을 말하면 이것은 우리에게 준 시험이었죠. 이 고난 속에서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는 꼭 우리에게 주시는 소명과 소망들이 있었습니다. 욥에게 주신 그 소명처럼 우리에게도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분명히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생계 때문에, 건강 때문에, 재물 때문에, 바빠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은요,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목회자나 성도들이 좌절하고 쓰러지고 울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19의 고난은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책임져 주시고 직접 해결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도 혹 의심이 납니까? 혹시 믿음이 약해져서 또 좌절하고 또 쓰러져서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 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읽은 이 욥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재산과 자녀와 건강을 잃은 그 욥을 꼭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처럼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품고 그다음에 은혜를 온전히 구하는 그런 자가 되어서 승리하는 자가 꼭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코로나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는 욥의 믿음으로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총명을 허락하셨을 때 주님을 더욱더 배우시고, 주님께서 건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을 때 주님께서 더욱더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재물을 허락하셨을 때 선교와 전도와 구제로 나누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예를 허락하셨을 때 정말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전도하고 더욱더 한 영혼을 위해서 헌신하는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일을 하실 때 저나 여러분의 일들은요, 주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